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이현용 선수가 자리를 다 맞췄네요. 먼저 셋이 저그 현재 스코어 잘못됐네요. 3연승 중입니다. 3연승. 3연승 중인 이현용 선수. <clears throat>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안수 아이디를 쓰고 있는데 already 안수혁 선수죠.
보통 이 맵에서 토스는 pylon 서치를 그래도 꽤 하는데 캔러스가 용이한 맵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네. 적어도 봤고요.
선포지. 이현웅 선수는 아마 안수혁 선수의 스타일을 안다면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할 겁니다. 아마 오버풀도 그래서 한 게 아닌가 싶고요. 이러면서
네.
사링 원드론이 아니라 투링 투드론 찍었습니다. 조금 쬐어요.
그렇죠. 어차피 뭐 포토가 지어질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쵸?
아, 이번 경기 probe 바로 잡혔고요. 이번 경기에서 토스가 또 패배를 한다면 토스는 오늘 노킬 다이예요. 킬이 아예 없죠. 네.
이게 참 종체에서 토스가 힘을 못 티어 불문하고 힘을 참 못 쓰긴 합니다.
맞아요. 지난번 종체도 사실 토스가 제일 빨리 죽었거든요. 제가 중계했던 종체.
그쵸. 그리고 최근 경기도 신대성 선수가 꽤 좋은 모습을 보여서 4kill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01 티어.
최종 우승을 못했죠, 토스가.
그쵸.
이러면서 토스는 이거 심시티 실수한 것 같죠?
<clears throat>
게이트 여기도 안 지어지는 것 같은데.
아, 그쵸. 요 앞에 땅에 안 지어집니다.
그쵸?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아니죠, 이게.
네. 요 앞에 땅에 안 지어져요.
이 선수가 게임을 얼마나 안 하는지를 알 수 있는 모습이고요.
네. <laughs>
좀 probe를 한 번 더 돌려줬는데
네.
최소 못해도 lair는 봐야 돼요. Lair는 봤네요, 그래도.
맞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에 처음에 probe 두 기 죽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그는 링을 4기밖에 안 뽑았습니다. 그것도 째고 나서 찍은 거예요. 안수혁 분명 3kill 한다 했다고요?
아,
자면서 얘기한 거 아니야?
3kill. 뭐 할 수 있죠? 남아있는 선수가 지금, 네. 남아있는 선수는 많습니다.
일단 선수는 많죠.
<laughs> 네.
이길 수 있는지는 좀 다른 얘기고요. 근데 이 선수가 이렇게 무난하게 플레이했을 때는 사실 맛이 없어요.
자, 네.
약간 좀 날카롭게 플레이해야
근데 맵 자체가 아무래도 좀,
좀 그쵸, 뭐 그렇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현용 선수가 사실 1티어, 지금 1tier죠? 이현용 선수가.
그쵸, 1티어 완전 최상의 선수죠.
근데 사실, 네. 그렇죠. 사실 저는 0tier 가도 손색이 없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한 명이 가야 된다면 가장 가까운 선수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이러면서 우리 토스는 투스타게이트를 맞춰주고 있는데 일단 다행히 저그가 spire tech긴 합니다.
스파이 이제 곧 완성되고요. 5해처리.
이게 정석이겠습니까?
<laughs> 이게 아무래도 이제 포지 뒤, 이제 포지에 이어서 포토를 바로 해서 요 게이트 지을 자리가 확보가 되지 않았어요.
사실 이거 보면 저그가 그냥 히드라 할 걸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딱 zealot 앞에 땅이, 딱 zealot 앞에 땅이 안 지어지는 땅이죠.
맞아, 거기가 안 지어져요.
네.
그리고 지금 scourge가 나왔는데 이 corsair는 죽을 것 같죠?
아,
이러면은 투스타게이트인데
스컬지가 이미 잡히고 시작을 합니다.
이제 지금 scourge가 가서 투스타게이트인 거 확인하면 뮤탈 안 찍을 수 있거든요.
그쵸.
지금 가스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투, corsair 모으고 있는 거 확인했고 투스타 받고
오, 아, 다 봅니다.
코어 업그레이드 들어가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이러면 저거는 굳이 굳이 뮤탈을 찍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뮤탈이 힘을 줄 이유가 전혀 없죠.
그렇죠.
이미 뭐 지금부터 히드라 뽑을 수도 있어요. 아, 벌써 히드라 나오네요. 원래부터 히드라를 찍어놨네요.
그렇죠. 6시에서는 소수 찍어놓기도 했고
자, 앞마당에서도 나왔고 본진에서도 다 나왔고.
그렇죠. 이러면서 결국 후타가 토스가 뭐 다크나 이런 쪽이 아니라 <clears throat> 결국 5게이트 zealot 뽕 뽑기거든요. 이거 바로 zealot 뽕 뽑기 6게이트까지.
아, 뭔가 지금 심시티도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약간 게이트가 사실 예쁘게 모여있으면 좋은데 <laughs> 토스 입장에서는 약간 군데군데 이렇게 조금 pylon 위치 때문에.
지금 본인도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와, 분위기가 그냥 너무 좋습니다. 이미 <clears throat> 저그가 인구수가.
그렇죠. 이러면서 dragoon이 나오네요. 이거 혹시 6게이트 파워 dragoon 같은 건가요? 아니겠죠?
Dragoon.
Dragoon이네요. 이거 그러면은 아마도 corsair 공업을 취소하고 dragoon의 사업을 눌러줬을 확률이 있습니다. 6게이트 파워 dragoon이네요.
자, Dragoon.
근데 이게 저그가 와, 근데 6시 히드라 왜 이렇게 많죠?
와, 이 zealot 한 마리를 또 잡아 먹겠다고 달려드는 저글링 무섭습니다.
이게 링으로 dragoon이 나온 것 저 개수만 확인하면 사실
그쵸.
저그 입장에서는 유닛을 맞춰 찍을 수 있거든요. 일단 corsair가 dragoon 봤어요. dragoon 봤고
자, 봤습니다. 그러면은 가야죠, 토스는.
이게 일단 가긴 가는데 히드라가 많긴 하거든요.
네. 겁나 많습니다.
이미 5해처리 6해처리까지 지어져 있는 상황에 이게 토스는 지금 templar archive가 없기 때문에 이거에 모든 걸 쏟아야 되는데 또 도미네이터는 또 올라갈 때 언덕이기 때문에
아, 네. 그쵸. 최대한 유리한 고지에서 싸워줘야 됩니다. 그래도 Overlord.
그렇죠. 한 개 잡아줬고요. 그러면서 dragoon은 사업이 됐습니다. 일단 토스는 뒤에 없습니다. 지금 templar archive 안 올라가거든요.
아, 네. 꺼세요.
아니 히드라가 이미 01업이 된 상태에서
네.
히드라가 조금 더 나오면 병력 돌려서 싸먹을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본진가스를 2마리 캐고 있네요. 안수혁 선수.
사실
지금 당장 가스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templar archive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네. 가스 넣어야 됩니다, 한 마리.
그렇죠. templar archive까지 돌리려면 가스 캐야죠.
Templar. 네, 그쵸.
히드라를 돌렸는데 일단 안 걸렸습니다. 토스가 길게 돌아서 5시 쪽으로 무빙을 치는데 이게 정면에 히드라가 뛸 수 있어요. 이러면.
정면에는 2포토밖에 없고 지금 추가 포토를 짓고는 있지만 <clears throat> 도착했습니다. 히드라.
이거 토스가 못 봤죠?
보나요? 네. 자, 이제 Corsair. 아, 이걸 들어가나요? Corsair 시야에 잡혔기 때문에 지금 추가 포토 짓고 있고
이게 문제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저그가 토스가 안 돌아오면 저그가 병력 그대로 빼서 아마 싸먹을 겁니다, 이거.
그냥 들어가나요? 네. 그쵸. 따먹히기 전에 근데 토스가 일단은 어떻게든 앞마당 쪽 히드라 줄여주려고 하는데,
아, 근데 업글이 저그가 잘리지가 않다 보니까.
01업 대 01업. 이거 히드라 이러면 먹혀요. 싸움 구도가 너무 안 좋습니다. 병력 다 먹히고 GG.
GG.